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아, 지금 제 앞에는요, 아, 새로 나온 줄기가 초록색을 띠고 있고 잎 자루가 붉은색을 띠고 있는 그런 나무의 새로 나온 가지 끝에 아, 그 아이보리색 그 꽃이 핀 그런 식물이 있습니다. 아, 이 식물은 개오동나무입니다. 아, 개오동나무의 모습을 자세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오동나무의 잎은요, 이렇게 아, 세 개의 잎이 그 한 곳에서 어, 돌려나는 형태로 나고 있고요. 아, 잎 줄기 아래쪽은 매끈한데요, 위쪽은 이렇게 털 같은 게 있어서 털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꺼끌꺼끌하게 이렇게 느껴집니다. 아, 그리고요, 새로 나온 가지 끝에서 이렇게 꽃이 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꽃은 꽃자루에서, 같은 꽃자루에서 아래쪽에서부터 위쪽으로 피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꽃 하나의 모습을 보면요, 이런 형태로 되었습니다. 어, 꽃뿌리가요, 어, 통꽃인데 꽃뿌리가 아래쪽으로 세 개, 위쪽으로 어, 두 갈래 갈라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노란 밀선, 꿀이 있는 곳을 안내하는 선이 있고요. 안쪽으로 보라색 이렇게 반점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위쪽으로, 위쪽으로 이렇게 하얀색 암술과 아, 갈색의 수술 두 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잎자루를 보면요, 이렇게 잎자루가 붉은색을 띠고요. 아, 아래쪽은, 잎자루 아래쪽은 푸른색을 띠고 위쪽이 더 붉은색을 띠는 모습을 하고 있고요. 잎은 어, 이렇게 잎자루가 굉장히 긴 편이고요. 어, 잎자루 끝에서 이렇게 크게 잎맥이 다섯 갈래로 갈라지는 형태가 있고요. 어, 잎자루 아랫부분은 하트 모형이고요. 위에는 이렇게 두 군데가 깊게 파인 모형도 있고요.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파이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잎맥도 아랫부분은 이렇게 보라색을 띠고 있고, 특히 이렇게 어, 잎자루 끝에 이렇게 어, 보라색 반점이 이렇게 둥글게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아, 그리고요, 이렇게 보면 어, 줄기에 이렇게 아, 흰색 피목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줄기를 이렇게 관찰해 보니까요. 어, 이렇게 올해 나온 줄기는 어, 녹색을 띠는데요. 아, 작년에 나온 가지, 재작년에 나온 가지는 이렇게 아, 회색을 띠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잎자루를 살펴보면요. 잎자루 위쪽에 위쪽에 이렇게 털이 있어서 어, 위쪽은 껄끌껄끌하고 아래는 매끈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오늘은 개오동나무의 꽃 피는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